강원도 춘천 출신 새누리당 김진태 의원입니다. 국정원 여직원의 선거 개입은 사실 무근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은 야당에 의한 여직원 인권 유린 사건이었다고 보아야 합니다.
네, 새누리당 원내대변인 신의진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북한과 종북 세력이 하고 있는 주장을 똑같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공정한 방송이 있다면 국정원 선거 개입의 진실을 바로 알리고 꾸짖을 것입니다. 국민TV는 이래서 필요합니다. 미디어협동조합 조합원이 되주십시오. 국민TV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정직한 관찰, 따뜻한 대화. 국민TV 라디오의 서영석의 타임라인을 듣고 계십니다.
지난 토요일 전국적으로 10만여 명이 촛불 집회에 참가해 국정원의 대선 개입 문제를 규탄한 가운데 야권은 기세를 이어 오늘 목요일이죠. 오늘과 그리고 토요일 연이어 대규모 촛불 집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이번 사태의 중대한 분기점이 될 전망인데요. 오늘 예정된 국정원 대선 개입 댓글 의혹 사건 국정조사 청문회에 원세훈 전 국가정보원장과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이 증인으로 출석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정보원 정치공작 대선 개입, 시민사회 시국회의의 실무 책임을 맡고 있는 장대현 한국진보연대 집행위원장과 연결합니다. 장대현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우선 현안부터 여쭤보겠습니다. 시국회의를 대표해서 장대현 위원장님께서 지난 토요일 국정원 촛불 집회에 참가하려고 현장에 진입하던 시민들을 막아서 집회 참여 방해 행위를 한 경찰들에게 책임을 묻는 차원에서 고소고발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예.
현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 대한문 앞에서 서울광장으로 들어오는 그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넓은 게. 근데 그거를 이제 양쪽에서 다 전경버스를 대고 경찰관을 배치해서 그 횡단보도 통행 자체를 막아서요.
네.
그 시민들의 행사장, 촛불 집회 행사장 출입을 이제 봉쇄를 한 거죠.
네.
예.
그게 몇 시쯤부터 일어났던 일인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러니까 7시 조금 넘어서부터, 예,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요약하자면은 대한문 쪽에서 서울광장으로 들어오는 횡단보도가 있죠.
예. 예, 예.
거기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했는데 7시경부터 땅 박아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그쪽에서 오는 사람들이 서울광장으로 못 들어오게 했다 이 얘기 아닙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누구누구를 고발했는 것인지요? 아니면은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지, 경찰이 막았으면 못 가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시민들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문제가 되는 겁니까? 누구를 고발했습니까?
예, 예. 예, 이게 두 가지 문제가 되는데요. 하나는 그 집시법 3조 1항에 보면요.
네.
누구든지 폭행, 협박, 그 밖의 방법으로 평화적인 집회 또는 시위를 방해하거나 질서를 문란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네.
그 8월 10일 그 서울광장 촛불은 우리가 합법적으로 그 다 해가지고 그게 정부가 그거를 이제 보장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방해한 거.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집시법 22조 1항에 보면요. 군인, 검사 또는 경찰관이 이런 집회 방해를 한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이게 중한 범죄입니다.
아,
이거 또 하나는 그 직권남용죄라고 있는데 형법 제123조인데요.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거나 사람의 권리 행사를 방해한 때에는 또 5년 이하의 징역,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집시법하고 직권남용죄를 해가지고요.
아,
서울 청장, 그리고 서울 남대문 경찰서장, 그리고 서울 남대문 경찰서 경비과장, 그리고 성명불상의 경찰관들을 저희가 고소를 했습니다.
네. 네. 아, 남대문 경찰서 경비과장도 꼭 들어가야 된다고 사람들이 얘기가 많던데 들어갔네요.
예, 예.
네. 그 양반이 그렇게 대한문 앞에서 횡포를 부린다고 그러던데.
예, 예. 예, 아주 좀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도 큰 집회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만약 경찰이 못 가게 하면 시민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그러니까 경찰관들에게 정확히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집시법하고 그 직권남용죄, 이거 위법, 불법 사항이다. 이렇게 정확히 그 말씀을 드려야 되고요.
네.
그래도 안 되면은 저기 그 핸드폰에 그 전부 그 카메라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그 불법 현장을 다 찍어가지고요.
네.
예, 저희들한테 그 이제 알려주시면 저희가 그 법 절차에 따라서 고소를 하거나 이렇게 하고요.
네.
또 당장 현장에서는 답답하잖아요.
네.
그래 이제 사실 방법이 없습니다. 경찰이 막으면은.
네.
그래서 이제 좀 답답한데요. 이제 잘 이렇게 보면은 또 길이 있습니다. 이게 찾아서 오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네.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 만약에 또다시 대한문 앞 횡단보도를 막아서 서울시청 광장으로 진입하는 것을 막는다면은 그게 집시법을 위반하는 것이고 경찰관이 그 다음에 직권남용에 해당하니까 휴대폰으로 아예 동영상으로 녹화를 해가지고 그 사람 얼굴을 들이대고 녹화를 해서 녹화된 동영상을 시국회의 측에 제출을 하면은 그 사람들을 처벌하는데 굉장히 큰 효과가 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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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말씀이죠?
예, 예, 그런 취지고요.
네.
또 이제 저희 차원에서는 그 자원봉사 하는 분들을 또 그쪽에 또 이렇게 해서 또 도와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실 횡단보도가 막히면요, 지하도로 내려가가지고 프라자호텔 쪽에 6번 출구로 나오면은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좀 청취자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자, 오늘 행사와 관련해서 프로그램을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십시오.
예. 오늘 그 7시 서울 광장이고요.
네.
오늘 평일이어서 그 이제 퇴근하는 분들이 7시에 맞춰 오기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7시에 시작은 하는데 그 시작하면서 그 공연 이런 것을 해서 예, 그 퇴근한 분들이 다 이렇게 모이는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네. 네. 아.
그 시국회의 입장 발표하는 순서가 있고, 그리고 그 정당들 그 국회 국정조사 특위 위원 분들을 모셔서 또 그 경과를 보고를 받는 순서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뭐 가수들 공연도 있고요.
네.
이렇게 다채롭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7시부터 시작이지만은 사전 행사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좀 시민들이 퇴근해서 늦게 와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예, 예.
그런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이른바 원판, 원세훈과 김용판의 청문회 출석이 예정은 돼 있는데요.
예,
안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증인으로 불출석하면은 그게 좀 오늘 집회에 참여하는 시민들의 숫자에 영향을 줄까요?
예. 그 굉장히 그 영향이 클 거라고 그렇게 보는데요. 그 이제 그 촛불 집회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국정조사를 제대로 하고 그래서 진상을 규명하고 뭐 이런 게 이제 국민의 요구기 때문에요. 그 청문회 그분들이 나오셔서 제대로 진술을 하고 이렇게 진상이 드러나는 것을 국민들이 확인할 경우에는 촛불이 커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안 나오시고 나오셔도 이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이렇게 되면은 아, 촛불이 필요하구나, 이걸 통해서 국정조사를 정상화하는 이게 시급하구나 하면서 더 많이 나오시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 진짜 아니 좀 사람을 열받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앞서 노정열 씨도 인터뷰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새누리당이나 이른바 수구 언론들은 또 막말이니 이런 식으로 물타기를 하는 듯한 그런 시도가 전개되고 있는데요.
예.
과연 또 국민들이 거기 넘어갈까요?
우리 국민들의 그 어떤 민주의식 이런 것은 굉장히 높고요. 지금 이제 보면은 서울 광장이 꽉 찼다는 건 8월 10일 날 그게 다 찼거든요. 찼고 프라자 호텔 쪽으로 일부 이렇게 넘쳤는데 서울 광장이 꽉 찼다는 거는 민심이 꽉 차올랐다는 겁니다.
네.
이게 지금 홍수가 나서 댐 바로 밑에까지 물이 차올랐는데 이거를 축소하고 그걸 덮으려고 해도 그게 해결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이거를 축소하고 덮으려고 하면은 결국 넘칠 거다. 예, 2008년 그 광우병 촛불도 그러다가 이게 넘쳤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30개월 미만 뼈 없는 쇠고기 이렇게 하면서 겨우 그게 이제 됐는데요.
네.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이 정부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진상규명하고 책임자 처벌하고 국정원 전면 개혁하고 대통령께서 책임 있게 또 사과하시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지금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있고 민심이 차고 넘친 다음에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 예, 지금 빨리 하시는 게 여러 가지로 더 좋고 현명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미 민심은 흘러넘치고 있기 때문에 뭐 막말 이런 식으로 물타기를 해봤자 효과도 없을 것이다.
예,
그런 말씀이네요.
예, 예, 예,
자, 또 여권과 이 보수 언론에서는 세법 개정안 때문에 세금을 더 내게 된 것에 대해서 화가 나서 시민들이 광장으로 몰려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서 그게 해결이 된다면은 국정원 사업만으로는 촛불이 잦아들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과연 그렇습니까?
이제 정부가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은 그분들 스스로 국민을 화나게 하는 일을 자꾸 하고 있다는 걸 인정하는 <laughs> 것밖에 안 된다 이렇게 보고요.
예.
그게 이제 쟁점이 된 것은 그 9일 이후거든요.
네.
9일 이후에요. 그 발표나고 쟁점이 된 것은.
네.
그래서 촛불은 10일 날 있었는데 이게 그렇게 빨리 그렇게 파급을 했을 거라고는 저는 그렇게 크게 보지는 않고요.
네. 네.
예. 그게 물론 영향을 미쳤겠지만, 예, 이 촛불을 진정시키는 것은 국정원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 그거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게 국정원 사안이 매우 중대하기 때문에 오히려 물타기를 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방법을 쓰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세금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호도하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까지 드네요.
예, 그러게요. 그런 걸 하면 참 불행한 거죠. 예, 예,
<laughs> 이런 와중에 홍문종 새누리당 사무총장, 이 양반 말 참 험하게 하시는 분인데 대선 패배에 대한 한풀이로밖에 설명이 안 된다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예.
과연 그렇습니까? <laughs> 참.
만약에 그런 거라면은 작년 대선이 끝난 바로 다음부터 이게 뭐 시작이 됐어야죠.
네.
그런 게 아니고 6월 달에 그 검찰이 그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의혹이 사실로 이렇게 규명이 되면서 이게 시작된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는 것은 참 그 어불성설이죠. 예.
네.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이 눈길을 돌리는 걸 참 겁을 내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자, 월요일에 박근용 참여연대 협동사무처장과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박근용 처장 말씀은 거리 행진은 안 된다. 거리 행진도 뭐 신청을 해야 되는데 아예 안 하고 있다. 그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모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예. 예.
그런 방침은 지금도 유효합니까? 오늘도?
예. 그 이제 모든 것은 그 시국회의 공식 논의 과정을 통해서 결정하고 결정된 것은 이제 저는 이제 제대로 되도록 이렇게 실무적으로 하는 건데요.
네.
아직 그 시국회의 차원에서 거리 행진에 대해서 저희 안건이 올라와서 논의된 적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문제는 제가 어떻게 지금 그런 정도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시국회의의 이제 공식 입장은 아직까지 논의된 바가 없네요.
예, 예, 없습니다.
근데, 아니, 이제 그런 시국회의 문제를 떠나가지고,
예, 예.
진보연대 집행위원장을 하시는 분의 그 입장에서만 여쭤보겠는데요.
예, 예.
그 일부에서는 좀 불만도 있지 않습니까? 너무 얌전하게 집회만 끝나고 간다. 그래서 뭐 좀 거리 행진을 하면 안 되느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 의견 분출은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라고 보십니까?
예. 그 이제 저는 이제 시국회의에서 이제 위임받은 일을 이제 집행하는 차원이기 때문에요.
네.
진보연대 입장을 지금 말씀드린 것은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굉장히 많이 조심을 하는 것 같네요. 물론 이제 이런 그 시국회의에 대해서 조중동이나 새누리당 혹은 여권에서 이 관심을 기울이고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행위라도 실수하기를 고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조심하는 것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또 몇 가지만 더 여쭤보겠는데요.
예, 예.
우선은 그 대선 불복이라는 말에 대해서 특히 이제 야당도 일종의 보수 야당인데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진저리를 치면서 대선 불복 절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대선 불복에 대해서는 잘못된 것이라면은 불복하는 것도 시민들의 권리 중의 하나인데 너무 대선 불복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견도 시민들은 제기를 하는데요.
예.
정치권의 특히 야권의 대선 불복에 대한 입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이제 제일, 경계해야 될 것은 이제 우리가 다수가 되고 잘못한 사람들이 소수가 돼야 되는데요.
네.
이 어떤 판세를 저쪽은 이제 어떻게든지 뒤집고 흔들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일 저쪽에서 이제 기울이는 게 중간층을 자꾸 떼내는 거예요.
아.
예, 그 이제 대선 불복이다 이렇게 자꾸 몰아치는 게, 예, 중간층을 떼내서 이게 이제 민주주의의 문제인데, 민주주의의 이 선거 과정의 절차적 정당성, 공정성, 이게 우리 민주주의의 아주 뿌리 같은 건데, 이게 지금 흔들리는 거.
네. 네.
그래서 그 진실을 규명해가지고 그 재발 방지를 하고 다음부터는 그런 일이 없도록 제도적으로 만드는, 지금은 이제 그런 지금 국민적 요구가 결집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요.
네.
예, 대선 불복 이렇게 저쪽이 공격하는 것을 우리는 뭐 이게 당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대선 개입을 우리는 불복하는 거다. 이게 이제 CUK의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네. 그렇죠. 그 국가기관 특히 그 조단위의 예산을 쓰는 국정원이 대선에 개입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예.
그런 대선 개입 자체에 불복을 한다 이런 단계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그런 목적은 이제 중간층들에게 대선 불복이냐라는 위협으로 사람을 떼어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예, 근데 이제 시민들의 의식이 사실 시국회의가 염려하는 그 수준에서 조금 더 나아가 있다는 것 정도는 좀 염두에 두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그렇다면 사실 아직까지 시국회의는 개표 부정을 의심하는 시민들에 대해서도 공식적으로 대응하기는 쉽지 않겠네요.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옳다 그러다 말할 입장은 아니죠, 저희가.
예. 자, 이 경찰청장이 말입니다. 이게 이제 집회가 있을 때마다 가장 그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는 대목 중에 하나인데요. 집회에 모인 사람 수를 어느 한 시점이 아닌 연 인원으로 따져서 이제 하겠다. 워낙 그 경찰 추산 인원이 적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리라고 보십니까?
예, 예, 예. 글쎄요, 그게 이제 어제 그 경찰청장님이 기자간담회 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 이제 국민 여론하고 그 경찰 집계하는 게 너무 차이가 나니까 약간 당황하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게 경찰이 집회 규모를 일부러 축소하고 있다, 이런 이제 규탄의 목소리가 나오니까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지금이라도 이제 그렇게 인정을 하신 거니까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그렇게 이제 되도록 해야죠. 근데 이 집회 그 참가자 숫자 추산하는 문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하나는 한 평에 그 앉으면 몇 명, 서면 몇 명, 그게 있는데요.
네.
그 경찰의 기준은 굉장히 너무 그 엉성해요.
아.
그런 게 있고, 두 번째는 그 언제 그것을 이제 세느냐인데, 집회 시작하고 바로 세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한 30분쯤 지난 다음에 제일 많이 오시거든요. 요게 또 차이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한 촛불이 2시간 정도 진행되는데 1시간쯤 계시다가 이제 가시고 그 자리를 새로운 분이 또 오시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하자면 누적 인원인데 그거를 이제 빼요, 경찰은.
연 인원.
저희는 그거를 이제 고려하고, 이런 세 가지 점을 전부 개선해야만 경찰이 그 집회 참가자 숫자를 과학적으로 집계할 수 있을 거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집회 숫자를 경찰이 어떻게 추산하는지 보면은 과연 제대로 하는 것인지 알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국가정보원 정치공작 대선 개입 시민사회 시국회의 실무 책임을 맡고 있는 장대현 한국진보연대 집행위원장이었습니다.